바람직한 한국 축구의 발전 방향은 전반적인 시스템 개선과 축구 문화의 성장을 포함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1. 유소년 육성 시스템 강화. 체계적인 유소년 시스템. 축구 선수의 성장 단계에 맞춘 체계적인 훈련 시스템과 교육 과정을 도입하여 유망한 선수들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지역 축구 인프라 확충. 유소년들이 가까운 지역에서 축구를 접하고 훈련할 수 있도록 인프라를 강화하고 재능 있는 선수를 조기에 발굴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야 합니다. 학교와 클럽의 연계. 학교 스포츠와 지역 클럽을 연계하여 다양한 축구 활동 기회를 제공하고 인재 육성에 집중해야 합니다. 지도자 및 코칭 능력 향상. 전문 코칭 교육 강화. 지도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지속적인 교육과 훈련 프로그램을 마련해야 합니다. 특히 최신 축구 전술과 트레이닝 방법론에 대한 학습이 중요합니다. 외국 코치 및 기술 교류. 축구 선진국과의 교류를 통해 새로운 전술과 훈련 방식을 도입하여 현지에 맞는 체계를 구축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3. 선수의 개인 능력 개발. 기술 훈련 강화. 기술력은 현대 축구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개인적인 드리블, 패스, 슈팅 능력 향상에 대한 집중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멘탈 및 체력 관리. 축구는 정신적, 육체적으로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이를 위해 체력과 멘탈 관리 시스템을 강화하고 심리적 훈련도 병행해야 합니다. 4. 리그의 경쟁력 강화. K리그의 경쟁력 향상. 국내 리그의 수준을 높이기 위해 외국인 선수 도입, 리그 시스템 개선, 팬 친화적 마케팅 등을 강화해야 합니다. 리그의 발전은 선수들의 경기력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역 연고제 강화. 각 구단이 지역과 긴밀히 연계된 연고제를 강화하여 팬들의 관심과 참여를 유도하고 축구 문화를 더욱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5. 해외 진출 및 국제대회 경험. 해외 리그 진출 장려. 선수들이 보다 다양한 환경에서 경험을 쌓고 기술을 익힐 수 있도록 해외 진출을 적극 장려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국제적 감각을 익히고 글로벌 축구 트렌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국제대회 참가 확대. 다양한 국제대회에 참여하여 경험을 쌓고 경쟁력을 키워야 합니다. 특히 아시아와 유럽에서의 경험은 선수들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6. 축구 팬 문화 조성. 팬들과의 소통 강화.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팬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축구 문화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축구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경기장 방문과 시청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축구 교육 프로그램. 축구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높이기 위해 학교나 지역사회에서 축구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차세대 팬층을 확대해야 합니다.
7. 정부 및 기업의 지원. 정책적 지원. 정부는 축구 인프라 개선, 학교 체육 활성화, 선수 지원 프로그램 등을 통해 축구 발전을 위한 장기적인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스폰서십 및 마케팅. 기업의 후원과 마케팅 활동을 통해 축구 산업을 활성화하고 선수와 팀이 안정적인 재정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방향을 통해 한국 축구는 더욱 체계적이고 장기적인 발전을 이룰 수 있으며 세계 무대에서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